타임머신 방송이 재미있다던데 어디 한번 봐볼까?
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들까지 계속 쭉 시리즈별로 싱글 노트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간에 발행되었던 싱글 노트첩에 대해서 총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싱글 노트첩 상당히 다양하게 이렇게 발행이 되었었거든요. 예, 다양하게 발행이 되었었는데 희소도가 높은 싱글첩들이 상당히 좀 귀한 것들은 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예, 뭐 세부 영상들은 뭐 한 편 한 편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보시고요. 오늘은 총 정리하는 시간이니까 총 정리를 하게 되면은 어떤 것들이 이렇게 또 있는지 한눈에 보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내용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종 버튼 눌러주세요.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그간에 소개해드렸던 싱글노트 첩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한번 종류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류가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발행 순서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 초반에 화폐 박물관을 개관을 하면서 VIP 방문객들한테 일부 증정했던 이 싱글노트 첩입니다. 예, 2차 1000원권이고요. 예, 보시다시피 한국조폐공사 화폐박물관 방문 기념이라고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요거 첩이 있고요. 이 첩은 좀 상당히 좀 구하기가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예. 잔존량이 많지가 않고요. 두 번째 발행된 거는 바로 4차 5,000원권이죠. 예, 4차 5,000원 라권에 대한 싱글노트 첩입니다. 요 번호, 요 첩 같은 경우도 안에 들어있는 그 번호가 굉장히 스페셜한 빠른 번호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에 형성이 되어 있고 정말 출하율도 많지 않기 때문에 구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싱글노트 첩입니다. 세 번째 발행됐던 것은 바로 5차 만원권이죠. 예, 5차 만원권 싱글노트 첩인데요. 요거 역시도 지폐가 굉장히 빠른 스페셜 넘버이기 때문에 희소도도 높고 출하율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찾는 분들은 많이 있는데 반해서 출하 물량이 없다 보니까 나름대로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다음 보시는 내용은 바로 신권 5,000원 첩이죠. 예, 신권 5,000원. 예, 5차 5,000원인데, 5차 5,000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게 빠른 번호가 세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요 첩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있지만은 또 얼마나 안에 빠른 번호가 있는지 거기에 또 따라서 많이 희소도가 많이 나뉘어지죠. 예, 그 다음으로 나왔던 것은 바로 이제 신권 1,000원과 만원권이 동시에 나왔었습니다. 예, 신권 1,000원과 만원권. 예, 요 지폐첩들이 굉장히 또 인기가 몰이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이 5,000원, 그 다음에 10,000원, 1,000원권들을 번호를 똑같이 만들려고, 새 쌍둥이를 만들려고 그 당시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지폐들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후에 나왔던 것이 바로 50,000원권 지폐죠. 예, 신권 지폐. 예.
이 5만원권 지폐 나왔을 때도 굉장히 아주 인기가 많았었고, 아주 수집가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인기몰이가 됐었던 그런 지폐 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 조폐공사에서 별도로 이렇게 제작했던 지폐첩인데요. 2010년에 그 코리아 머니페어라고 그 대전에서 이렇게 개최를 했었습니다. 그때 조폐공사 부스에서 이렇게 판매를 했었던 싱글 첩인데요. 지금은 뭐 막상 또 구하려면 구하기가 쉽지가 않죠. 예, 이 첩도 나름대로 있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소개할 것은 바로 성균관 대학교에서 신입생들한테 나누어줬던 첩인데요. 예, 명륜당이 아무래도 이게 굉장히 신권 첩에도 명륜당이 있기 때문에 연관성이 많죠. 그리고 성균관 대학교 안에 이게 있기 때문에 신입생들한테 의미 있는 선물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이 역시도 성균관 대학교에서 조폐공사에 의뢰를 해서 제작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도 막상 구하려고 그러면은 참 구하기가 어려운 레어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그간에 제가 소개했었던 이 싱글노트 첩에 대해서 종류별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했던 걸 총 정리해주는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수집을 해보시게 되면 뭐 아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시리즈별로 나온 것을 전부 다 이렇게 수집하기가 결코 쉽지가 않은 아주 초레어템 중에 하나라고 볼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요 세 가지가, 요 세 가지 중에서도 난이도로 따지자면은 아마도 <laughs> 이렇게 되겠죠. 1, 2, 3. 이게 참 1,000원권과 특히 5,000원권 같은 경우는 진짜 지금은 찾기 어려운 싱글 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때마다 촬영과 편집이 정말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많이 힘듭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그냥 뭐 재밌게 봐주시면은 그걸로 좋겠지만은 저는 이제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봐주시는 분도 이렇게 좀 그렇게 많지가 않고, 그 다음에 뭐 좋아요와 구독도 많지가 않다 보니까 사실 많이 힘듭니다. 예. <laughs> 힘도 많이 빠지고요. 예, 제가 좀 용기를 가질 수 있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더 제가 또 힘을 내서 재미난 자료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본 싱글노트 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재밌게 보셨습니까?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서 타임머신의 수집세계는 점점 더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 그리고 사랑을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종 버튼 눌러주세요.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